본인이 원하는 느낌이 어떤 건지 좀 볼 수 있어요?
제가 봤던 거는
네. 살짝 가르마인데 이제 가르마 타지 않는 거네. 이 사진 잠깐만 볼게요. 이 사진인데. 지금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지금 흐름이 거의 없잖아요.
네.
그래도 이거보다 조금 더 있는 게 낫지 않아요? 그 웨이브가?
네.
너무 없으면은 또 너무 빨리 풀리고, 촬영용으로 하자고 하면 이게 더 편하긴 한데 한 달도 안 가서 머리가 그냥 풀리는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이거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있게, 너무 강하지는 않게 그렇게 좀 할게요.
네. 네. 아, 그런가요? 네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투블럭도 최대한 안 할 건데 지금 이런 데는 자를 거예요. 이런 데는 자를 거고, 앞머리는 지금 일단은 이제 눈썹 아래로 살짝 자른 다음에 파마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볼 거거든요.
네. 아, 네.
요즘에 회사 다니시는 본인 주변에 머리 스타일 다 뭐예요? 아직까지 가르마 스타일이요?
그냥 예전부터 이제 가르마 머리 까고 다니시는 분은 계속, 예, 그거로 하시고, 예, 다른 분들은 이제 다 투블럭.
계속 그거 하고 투블럭.
네.
아, 진짜 투블럭은 없어지지가 않아요.
<laughs>
이번에 그거 광화문 청와대 이번에 그거 오픈한다고 했잖아요.
네. 아, 네네네.
거기 신청 안 했죠?
네. 그날 알았어요.
아, 그거 15만 원에 암표 등장하고 막 그러던데.
아, 그걸 돈 내고 들어가서 보는 거예요?
원래는 무료인데요.
네.
그게 추첨 당첨돼야지만 들어갈 수 있잖아요.
아,
근데 당첨 안 되면 못 들어가는데 그거를 이제 돈 주고 이제 다시 파는 거죠.
네. 아,
지금 파마는 아까 전에 사진 보여준 것보다는 조금 더 살짝 강하게 했는데, 일단은 이제 머리 말리는 것도 다 말려줄게요.
네네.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여기 살짝 살짝씩 이렇게, 여기는 가르마를 타고 여기는 그냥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씩 흐트러뜨리면 돼요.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예전에 본인이 무거운 스타일 싫어하고 앞머리 좀 가벼운 스타일 되게 좋아했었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런 커트에서 지금처럼만 파마만 살짝만 바꿔주면 이제 스타일이 완전 바뀌는 거예요.
네. 음.
자, 머리 말릴 때는 그냥 막 말리다가요.
네네.
이 가르마 아까 전에 이렇게 했어요. 근데 여기는 평상시대로 머리를 막 말리다가 앞머리 같은 경우는 가르마 탄 듯 안 한 듯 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그러면 앞머리 같은 경우는 그냥 흐트러뜨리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음. 네.
그런 다음에 살짝 살짝씩 모양만 잡아주면은 지금 이렇게 이거는 가르마 이렇게 이렇게 타잖아요.
음. 네네.
그럼 머리 모양이 조금 부자연스럽잖아요.
네네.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지금처럼 이렇게 살짝 흐트러뜨리면 돼요. 이 머리는.
음.
그리고 단지 뭘 하나 더 해주냐면, 항상 얘기했었지만 앞머리 쪽에서 스프레이를 살짝 고정만 시켜주면 돼요.
네. 네.
이거는 바람에 머리 날리면은 이제 머리가 다시 가르마 타지거든요.
아, 네네. 네.
그래가지고 이거는 그냥 머리 말린 다음에 흐름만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지금 아까 전에 본인이 보여줬던 그거랑 좀 비슷하죠?
네네. 네.
이것만 해주면 끝이에요. 다른 거 뭐 해줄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뭐가 있어가지고.
네.